오늘은 하이카드 운영하기 이 화입니다. 킹퀸 suited, 킹잭 suited은 스트레이트나 플러쉬의 가능성이 많은 hand입니다. 앞자리 오픈도 가능하지만 뒷자리 플레이어들의 반발이 부담된다면 limp-in을 한 후 누군가 오픈했을 때 call로 참가하여 flop을 싸게 보는 것도 방법입니다. 그러나 중간자리 이후라면 high pair가 되었을 때 showdown value가 있고 pot control도 가능하므로 앞자리의 limper들을 압박해야 합니다. Flop에 flush draw가 되었다면 당신은 여러가지 옵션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. Flop에 포플 draw가 되거나 양방 포플 혹은 gutshot 포플 등을 완성할 수 있는 outs가 많으므로 큰 pot 승부에서 당신은 유리한 운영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top pair가 되었다고 너무 많이 pot을 키우면 안됩니다. 그 이유는 앞장에서 설명하였습니다. 킹잭, 킹텐, 퀸잭 같은 hand로 open bet에 call로 참가하는 것은 flop에 애매한 상황을 만날 가능성이 큽니다. Top pair 승부에서도 kicker로 질 가능성이 크고 스트레이트 draw 상황이 생겨도 만약 rainbow가 아니라면 스트레이트가 맞아도 플러시의 위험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. 게임 중 애매한 상황을 만난다면 당신은 second hand로 큰 손실을 볼 가능성이 많습니다. 그러므로 시작할 때부터 이런 trouble hand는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. 다만 caller가 많아서 배당이 좋아질 때만 적은 칩을 투자하여 참가하도록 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